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laughs> 이렇게 진열을 쭉 했어요. 이게 다 뭐냐면요, 우리 다육이 배합토에 쓰이는 재료들이에요. 요 재료들을 제가 맨날 분갈이 영상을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구독자님들께서 러블리 로즈는 어떤 배합토를 쓰냐, 배합토 비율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때그때 달리 쓰고 있는 <laughs> 재료를 써요. 근데 이번에 제가 행복한 꽃그릇에 가셨을 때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께서 저한테 온 김에 가져가라면서 차에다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실어주셔서 가지고 왔었던 거고요. 오늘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요 프리미엄 가드닝 프리미엄 상토예요. 얘는 프리미엄 상토인데 얘는 보면은 최고급 천연 재료인 지렁이분, 굼벵이분이 함유되어서 냄새 없고 영양분이 풍부해서 병해충 예방에 좋은 다용도 프리미엄 분갈이 흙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은 얘가 10리터에 6,500원이고요. 이거는 지렁이분이랑 굼벵이분이 10%씩 함유되어 있어요. 자세히 한번 볼게요. 바실러스 방선균이 병해충을 보호해 준다고 하는 거고요. 훈탄도 함유되어 있고 미네랄이 풍부하고 제습 탈취 효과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해 준다고 하고요. 통기성, 보수성, 보비력이 우수하고 식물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하는 거고요. 주 성분을 보면 코코피트가 60%, 지렁이분 10%, 굼벵이분 10%, 펄라이트 9, 훈탄 5%, 피트무스 5%, 기타 1% 해가지고 되어 있는 프리미엄 상토는 10리터에 6,500원인 거고요. 또 하나는 지렁이가 만든 분갈이 흙 해서 얘는 지렁이 상토인데 얘도 10리터에 6,500원으로 가격은 똑같은데 지렁이 분변토가 20%가 함유되어 있어서 다른 비료를 섞어 사용하지 않아도 좋다고 하는 거고요. 주 원료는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지렁이 분변토, 수용성 복합 비료 이런 게 있다 하는 거고요. 지렁이. 그리고 <laughs> 여기는 분변토 가든해서 얘는 지렁이 분변토인데 100% 지렁이 분변토예요. 그래서 얘는 작거든요. 2리터에 3,000원이에요. 2리터에 3,000원인 거고 얘는 100% 먼지가 묻어가고 <laughs> 얘는 100% 지렁이 분변토라고 하는 거예요. 쾌적한 환경에서 좋은 먹이를 먹고 열심히 만들어낸 우수한 분변토라고 하는 거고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고 지렁이가 만들어준 천연 토양 개량제로 냄새나 가스 발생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고 해요.
각종 효소와 박테리아 등 유익한 토양 미생물과 다양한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식물 성장을 도와준다고 해요. 얘는 지렁이분변토 2리터에 3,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얘는 로얄 산야초예요. 로얄 산야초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얘는 10리터에 15,000원인 거고요. 얘는 그 소량 포장도 있어요. 소량 포장도 있고, 산야초는 주 원료가 녹소토, 소성토, 휴가토, 제올라이트, 경성, 마석 이런 게 섞여 있다고 하는 거고, 얘는 흡수성, 배수성, 보습작용과 뿌리 활착에 매우 뛰어난 제품이라고 해요. 제올라이트예요. 제올라이트는 요 작은 1.5리터 포장이거든요. 얘는 5,000원인데 제가 공부를 <laughs> 했어요. 이렇게 뒤에다가 다공질 제올라이트인데 다공질 천연 광물로 반영구적 사용 가능하고 흡수성 탈취성이 좋고 식물 영양제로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거고요. 요 제올라이트가 여기 산야초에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얘는 많이 보셨죠? 다육이볼이에요. 다육이볼은 무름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하는 거고요. 무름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 천연 광물이에요. 여기 써있죠? 천연 광물 제올라이트, 고온에서 소성화해서 많은 기공을 가지고 있는 다공성 인공 토양이라고 하는 거고요. 보수력이 뛰어나지만 배수성이 좋아서 지나친 물주기에도 가습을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거고요. 장마철에 습기로 인한 곰팡이균 번식을 막아주고 수많은 다공성으로 식물의 삽목과 뿌리 내림에 탁월하다 하는 거고요. 요 다육이 볼은 사이즈별로 있어요. 대중소 사이즈별로 있고, 이 다육이 볼로 배수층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배합토에 혼합하기도 하고 상토로도 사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다음은 훈탄이에요. 훈탄 이렇게 소포장인데 커다란 포장도 있어요. 훈탄 1.5리터에 2,000원인 거고요. 훈탄은 그 왕겨를 태운 거잖아요. 통기성, 배습, 배수력에 매우 탁월하고 해충 예방 효과가 탁월하다고 해요. 뿌리 썩음 방지나 식물에 좋은 미생물을 늘려준다고 해요. 훈탄이고요. 다음은 질석이에요. 질석, 얘도 1.5리터에 2,000원인데 <laughs> 제가 공부한 거 적어놓고 읽어줄게요. 흑운모가 풍부하여 수분 함유한 광물이고요. 토양의 비옥함을 장시간 유지하고 산성화를 방지한대요. 그리고 미생물의 생장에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하는 거고, 요 질석은 보통 삽목하거나 그리고 어린 씨앗 발아하고 할 때 많이 섞어주면 생장에 엄청 도움이 좋다고 하는 질석인 거고요.
다음에는 펄라이트예요. 펄라이트인데 펄라이트는 이렇게 1.5리터 소포장 2,000원인데 요 펄라이트는 커다란 포장도 있고요. 천연 인공 토양이에요. 얘도 천연 인공 토양으로 통기성, 배수성을 높여주는 마사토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가벼운 게 특히 장점이죠. 그래서 요 펄라이트는 배수층으로도 사용하고 배합토에도 많이 섞어서 사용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화산석이에요. 적화산석은 1.5리터에 4,000원인 거고요. 말 그대로 붉은색 화산석인데 얘도 배수성이랑 통기성이 탁월하고요. 얘는 물론 배합토로도 쓰지만 화장토로, 복토로 사용하면 멋내기용 <laughs> 그런 거에 좋은 적화산석인 거고요. 이렇게 보면은 다육이 흙은 보통 제일 중요한 게 배수성이랑 통기성인 것 같아요. 배수성이랑 통기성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영양이 되냐 안 되냐 이런 차이인데, 제가 많은 배합토를 이렇게도 섞어보고 저렇게도 섞어보고 했지만 크게 문제 있진 않았어요. 그냥 구독자님들이 어떤 흙을 쓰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때그때 있는 거 쓰거든요. 보통 상토 3, 마사 7 이렇게 쓴다고 하는데, 아, 여기서 마사가 빠졌네요. 마사는 <laughs> 소림마사, 중립마사, 대립마사 있죠? 그런 거 쓰는 거고요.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그 밴드에 들어가면 이렇게 많은 재료들이 다 있어요. 행복한 꽃그릇에 다 있는 재료들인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배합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이제 배합토를 배합을 할 건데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배합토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쌀밥과 잡곡밥. <laughs> 쌀밥은 배합토랑 마사만 섞은 걸 제가 쌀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잡곡밥은 그 외에 뭐 질석, 제올라이트, 산야초, 훈탄, 펄라이트 이런 걸 다 섞어주는 걸 제가 잡곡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배합은 상토, 저는 그래요. 상토는 3, 그리고 마사는 7로 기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사용해요. 얘는 지렁이 상토, 프리미엄 지렁이 상토 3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상토를 똑같은 사이즈로 둘 해서 상토 3을 넣고, 제가 완전 왕왕 초보일 때는 이렇게 상토 3이랑 마사 7만 사용했어요. 마사만 7개를 넣어줬었는데 이제 점점 사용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보니까 사람들이 이것저것 섞어주면 더 좋다고 하니까 엄마 맘에 이것도 섞어보고 저것도 섞어보는데 <laughs> 쌀밥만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굶어 죽지 않잖아요. 잡곡밥을 먹으면 영양분이 훨씬 골고루 있으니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듯이 제가 이것저것 섞는 것도 다육이 건강에 좋지 않을까 해서 섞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옥상에서 키우는 미미 다육맘 있잖아요. 미미 다육맘은 상토랑 마사만 사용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암튼 오늘의 배합토는 이렇게 말이 길었어. <laughs> 상토 3이랑 마사 7을 할 건데요. 마사 7을 펄라이트 2를 쓸 거고요. 하나, 그리고 훈탄 하나, 훈탄 하나, 그리고 제올라이트 하나 할 거예요. 어우, 먼지, 먼지. 어우, 선풍기 바람 때문에. 제올라이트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면은 상토 3, 4, 5, 6이잖아요. 이제 4가 남았잖아요. 산야초 2, 마사 2 할 거예요. 산야초를 하나, 둘, 그러면 8이 됐죠? 이제는 여기에다가 마사 2를 넣을 건데요. 마사 하나, 마사 둘, 이렇게 해서 10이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를 섞어서 사용하면 되는데, 제가 왕왕 초보일 때는 솔직히 말하면 배합토랑 펄라이트 그리고 마사 이렇게 세 가지만 섞어서 사용했었어요. 그래도 다육이를 키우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 저는 그거를 쌀밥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잔뜩 넣은 거는 잡곡밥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우리가 쌀밥을 먹든 잡곡밥을 먹든 사는데 지장이 없듯이 다육이도 그냥 그 상토랑 마사만 섞어줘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고, 이 배합토의 가장 중요한 거는 배수가 잘 되게 하는 거잖아요. 배수가 잘 되게 하는 거고, 또 그 성장을 시키고 싶으면 상토를 좀 더 넣고 애를 좀 달궈서 색감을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마사 비율을 높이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제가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햇볕이 부족해서 상토 2만 사용했어요. 상토 2만 넣고 나머지를 마사를 비율을 8로 사용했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사용하는 거고요. 그때그때 재료가 있으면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없으면은 그냥 저도 배합토랑 펄라이트랑 마사만 넣어서 사용하기도 해요. 간단하죠? 어렵나요? <laughs> 어때요, 설명?
간단해요. 좋아요, 설명도.
설명 좋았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배합토 재료랑 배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